지엑스 이공일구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대통령 지엑스 이공일구입니다. 자, 오늘 국가전쟁 에, 몇 회차인가요? 에, 칠 회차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네, 다들 뭐 할 말 없어요?
네, 없습니다.
예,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이제 오늘 제가 빨리 공지 소개시켜드릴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. 자, 우선은 그 내가 뭘 하려고 했지? 아, 맞다 맞다. 자, 우선은 그 전쟁권 가격이 바뀌었어요.
아, 좋았는데.
여기 기타 도구 상인에 보시면은 전쟁권 가격이 다이아몬드 여덟 개로 줄어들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오늘 전설의 포켓몬 이벤트가 있어요.
어,
여기 보시면은 제가 직접 읽어드리겠습니다. 안녕, 난 이벤트를 공지하는 천둥의 블레이저. 혹시 궁금한 점 있니? 오늘의 이벤트는 뭐니? 오늘의 이벤트는 절대 이분들을 화나게 해선 안 돼요. 검은 벽 안에 자루도가 와 있는데 자루도에게 음식 종류는 스폰에 있는 상자 참, 상자를 참고하시면 되고요. 아무튼 음식을 주게 되면 자루치, 자루도가 이로치 세레베를 줄 거예요.
그래서 얘 환상 포켓몬이야?
어, 오케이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. 여기, 여기.
으로 통화닦아 물리 <laughs> 포켓몬 마스터 이제 여기다 원하는 음식을 주면은 뭐 준다고?
어, 예, 여기 각 팀에 맞게. 어, 각 팀에 맞게 해야 되고, 아, 참고로, 그리고 또 이거 관련돼서 할 말이 있는데, 일단 다들 스폰 쪽으로 와봐. 스폰, 여기 의자 있는데, 거기.
어,
여기 의자 있는데 보면은, 여기 이렇게 음식이 이렇게 있잖아.
어.
이 음식 그 배치, 배치를 똑같이 해야 돼.
아, 저 안에 이 음식 배치를 똑같이 하면은 이로치 세레비를 준다고?
어, 그 소환되면서 그거 잡으면 되거든. 이거 배치 똑같이 해야 돼. 일 번 판에 베이컨과 계란, 이 번 칸에 볶음밥, 뭐 삼 번 칸에 팬케이크 이런 식으로. 아, 참고로 그 당연하지만 상대 상자에는 음식 넣, 음식 넣으면 안 돼. 준비 시작. 아, 그래. 여름아, 일단은 우리 오늘 뭐 어떤 전략을 짜볼까 우리?
이 <laughs> 유도가 다.
아, 뮤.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 너, 너 정글 좌표 알지?
아니,
잠깐, 너 저번에 적어놨다며 정글 좌표.
이 정도는 하지 않았어?
찍어놨습니다요.
어...
찾아봐야 해.
어, 망했네, 제 길. 야, 야, 내 룸이 돼지고기 주냐? 생긴 거 돼지처럼 생겼는데?
일단 난 정글로 갈게.
오케이, 오케이, 정글. 그 롤에서 말하는 top, mid, 정글, 아.
어, 당연, 아, 어, 그렇다.
오.
어차피 우리들은 롤을 하지도 않는다.
오?
어?
아, 저거 저쪽 지형 같은데.
어디야? 레이스포스는?
레이스포스 늪지대, 늪지대.
나야. 난 거 같은데?
너야?
아, 레이스, 아, 늪지대요.
오케이, 야, 야, 여름아, 그럼 일단 내가, 내가, 내가 볼을 사갈게.
어, 너 땅이야, 너 땅이야, 너 땅이야. 어, 진짜 뭐.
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야, 잠깐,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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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사갈게, 내가.
찾았다, 찾았다.
어, 찾았어, 찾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찾았다.
가자. 어, 여기 있어, 여름아? 오케이, 야, 그럼.
오,
어딨어, 어딨어. 야, 일단 배틀 걸었고 내가 퀵볼 한번 던져볼게, 얘한테.
Nope. Nope.
흐!
Nope.
아이.
Nope. Nope.
아니, 왜 배틀을 못 걸고, 어, 어, 어딨어, 어딨어.
거의 다, 아, 어, 됐다, 됐다.
오케이. 야, 간다. 이제 내가 간다. 가라, 무지성 퀵볼. 아, 잭이 나와버렸고요. 도망은? 오케이.
어, 프로, 프로, 프로.
나에게 있는 이 하이퍼볼 여섯 개를 전부 꼬라박고, 음, 다시 여섯 개가 됐군. 던져, 그냥. 여름이 하이퍼볼을 내가 계속 처묵처묵하고, 음, 하이퍼볼이 많아지고 있어. <laughs> 어딨어, 어딨어. 레포. 설마? 어디냐? 뭐야, 볼. 어, 뭐야. 여름이 왜 이렇게 볼 명중률이 높냐? 있냐, 얘.
아, 아깝다, 아깝다.
아, 나왔어? 아, 나왔네?
오,
야, 간다, 여름아. 내가 일단은, 내가, 나의 신규 볼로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.
진짜 못
퀵볼이랑 레벨볼 내가 던져볼게. 자, 레벨볼. 레벨 삼십이나 차이 나지? 가자, 레벨볼. 비기 레벨볼. 아, 그럴 리가 없고요.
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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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<laughs> 무지성! 무지성! 야, 밤이지? 어딨어, 얘? 밤이다! 이놈은 지금 밤이? 이 밤에 화신이 다니는, 뭐야? 뭐야, 내 다크볼 어디 갔어요? 돌려줘요.
어, 아까 내가, 아.
다크볼! 타이머볼도 있다. 오케이.
니너 어차피 배틀로 싸울 생각 없어. 레벨이 너무 높아서.
당연하지.
그렇다고 마스터볼도 못 사고.
마스터볼은 낭비거든, 우리한테.
나한테 낭비야. 저 마스터볼 살 바엔 이렇게 볼 던져. 어차피 결국엔 잡히긴 돼 있어.
가푸부르르, 아, 에이스포사야, 잡혀야지, 레포야. 레포야, 너, 너 우리한테 와, 진짜. 너 우리한테 오면은, 너, 너 네 왕하고 합체시켜줄게, 합체시켜줄게. 레포야.
일단 몇 개 많이 사오긴 했거든?
오케이, 그럼 나 마지막으로 하이퍼볼 한 번만 던져볼게.
일단 하이퍼볼로만 사오긴 했는데, 하이퍼볼 많이 사왔어.
화상, 좀 하이퍼볼 좀 줘볼래? 저거, 저 화상 걸렸으니까.
스테 사왔어, 하이퍼.
오케이.
스테 가져가지.
삼십이 개, 개 많이 사왔네? 저거 빨간 피 되면은 일단 내가 제낄게, 빨간 피 되면은. 야, 야, 이제, 이제 하이퍼볼 이제 기회 두 번 남았거든, 지금?
아.
무조건 도망쳐야 딱히 되면?
오케이. 야, 이번에도 안 된다. 그러면은 바로 바로 제낀다. 이번에도 안 되면은. 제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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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낄 준비.
진짜.
전방, 전방 후퇴, 전방 후퇴, 후퇴, 전방 후퇴.
어,
무지성 후퇴.
어, 저,
와, 진짜 화상에 빨간피 다 했는데도 안 잡히냐, 이게 어떡해. 서리, 야, 상태 이상 한번, 어. 야, 어디 갔어? 야, 상태 이상 걸어, 상태 이상 걸어, 레이스포스한테. 오케이, 상태 이상 걸었다.
얘 못 움직여, 얘 못 움직여.
서리 지팡이로 상태 이상 걸어. 서리, 상태 이상, 상태 이상, 상태 이상 걸고, 타이머볼 던져봐. 후! 자연적, 오!
아,
오케이.
아, 내가 또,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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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잡았어.
어, 아,
야, 여름아. 야, 야, 눈지형 찾으러 가자. 야, 야, 눈지형 찾아. 어, 뭐야, 저기. 어, 메가대장이다. 어, 콜드타이가 M, 콜드타이가 요쪽이다, 요쪽이다.
어,
오케이, 요쪽에서 일단 기다려. 근데 지금은 안 뜰 거야. 지금 저거 낮에 뜨거든? 밤이니까 안 뜨고. 어, 어, 뭐야, 잡았어? 왜 잡았노?
나, 저, 나, 나, 나 이키도, 응? 나올 수도 있어?
나이트가 안 나왔다고?
어.
어이가 없네. 그럼 일단은 나는, 거, 나는 일단 스폰으로 갔다 와서 돈 좀 벌고 올게.
응?
왜? 우리, 야, 야, 우리.
갑자기 마법책을 발견- 발견했다? 어?
오?
어? 어?
오, 야, 여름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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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아, 일단 잡아.
어, 나,
아이, 아이스 스파이크. 오케이, 저쪽이거든? 어, 찾았다, 찾았다. 큐레무다, 큐레무다, 큐레무다.
스피네모 아이?
어, 찾았어, 찾았어. 나,
우리가 이길 수 있다, 이거 이제 사람 했어.
아, 아, 근데 제크롬을 레시라모가 없어가지고. 그냥 상, 상,
어, 우리 이제 개크모레츠를 한번 찾으러 가자. <laughs>
야, 야, 어딨어? 아, 근데 메가 타이가가 찾기 힘들어, 이게.
타임, 타, 찾으면 돼, 일단은.
그냥, 그냥 차라리 여기서 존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. 어, 그럼 일단, 야, 근데 이거 어떻게 내가 딱, 어, 돈, 돈 벌러 딱 나가니까 저게 뜨냐? 간다. 나의, 나의, 나의 전매 특허로 갈게, 여름아. 전방 퀵볼.
어. 아.
어, 나가면 되고, 이제. <laughs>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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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치면 되고요. 다크볼도 던질 거고요. 뭐야. 다크볼! 오케이, 오케이, 다크볼. 다크볼 던졌어. 어딨냐, 얘. 아.
우리 잡을 수가 있나? 이거 볼이 모자랄 것 같은데, 이거.
어차피 우리 어차피 필요, 지금 필요 없어.
어, 큐레몬 필요 없어. 차라리 버드렉스 안 낫지?
어차피 있으면 그냥 있는 거고.
어, 큐레몬은 그거야, 어차피. 어, 어, 보스, 어, 보스 코곰이다. 어, 나 저거 잡아야지. 여름아.
우와, 잡았다.
잡았다고? 오, 어우, 저걸 생중계를 했어야 됐는데. 아, 괜히. 야, 저, 잡았어?
<laughs> 어, 얘도 못 나네?
<laughs>
어, 어, 어째서 못, 못 나는 거지? 나한테 티파.
어? 파도!
아, 이제 됐어.